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 간부 선발 도구 필기와 군 면접을 지도하고 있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바로 공군 올해 마지막 기수인 이백사십오 기에 대한 여러분들 영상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자, 선생님 왜 여러분 이백사십이 기를 가지고 왔을까요? 자, 아직 이백사십오 기 찐 모집 요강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요거 이제 언제 발표되냐면 곧 발표돼요. 여러분 팔월 달에 모집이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영상 올리는 시점이 팔월 삼일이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여러분들 모집 요강, 진짜 모집 요강을 만나보게 되실 거예요. 근데 왜 이백사십이 기를 가져왔냐면 공군은 여러분 일 년에 세 기수를 보기 때문에, 자, 작년도 이맘때, 작년도 팔월에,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팔월에 모집한 작년 마지막 기수가 이백사십이 기거든요. 그래서 이백사십이 기 일정과 이백사십오 기 일정이 거의 평행 이론처럼 같이 쭉 갈 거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좀 세밀하게 볼 텐데, 지금 예상이 되는 모집 요강 여러분 오픈 날짜는 얼마 안 남았어요. 지원서 접수가 팔월 여러분 팔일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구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일정은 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 일정 어떻게 하시나요? 자, 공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연초에 일월 달에, 그러니까 올해 일월 달에 새 기수에 대해서 어떻게 뽑을 건지 미리 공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그 일정에 맞춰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필기시험은 날짜가 어떻게 되냐면 구월 바로 십칠일 날 이제 여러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합격자 발표는 시월 이십일일이 되겠고요. 이십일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면접 예상 일자는 십일월 칠일부터, 칠일부터 언제까지냐면 십일일까지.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럼 입영 궁금하시는, 입영 언제냐면 이십이 년도 이제 최종 합격자가 되면 이십이 년도 이월 육일에 이제 이, 여러분 입영하게 되고요. 아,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이십삼 년이에요. 이제 내년이니까. 그래서 이제 올해 마지막 기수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임관 언제 하냐면 훈련을 다 마치고 오월 일일자로, 자, 그래서 이십삼 년 오월 일일자로 임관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특이사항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팔월 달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구월 십칠일 시험이 약 사에서 오 주 정도, 오, 육 주 정도 남은 상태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필기 준비를 굉장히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합격자 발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신체검사 면접, 이때 여러분 뭐 보시냐면 에이아이 면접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실면접, 본면접까지 같이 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시월 이십일일 날 발표가 난 다음에 시월 칠일까지 얼마 안 남았죠? 거의 여러분들 이, 이 주 안에 여러분들이 이 에이아이 면접이랑 본면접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타이트하게 여러분 준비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굉장히 바쁩니다. 왜냐하면 이때 여러분들도 준비하실 때, 어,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질문이나 이런 질문지도 다 만들어 보셔야 되고, 에이아이 면접도 또 여러분 특색을 좀 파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리고 공군에 꼭 필수로 여러분 나오는 면접 질문지도 여러분이 받아서 준비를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때도 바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보시면 평가 여러분들 아마 다 관심 있는 친구는 아실 거예요. 그 전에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부분 좀 다시 짚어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기간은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는 이제 작년 여러분 기간을 가져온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일정부터 먼저 볼게요. 지원서 접수가 너무 중요해요. 자, 이거는 인터넷으로만 하시는 거예요. 인터넷. 두 번째는 공군은 지원자 서류 제출을 먼저 합니다. 언제 하냐면 지원서 접수하자마자 바로 서류 제출까지 하셔야 돼요. 우편 접수를 하기 때문에 이거 여러분들 지원서 인터넷 접수만 하시고 우편으로 접수 안 하시잖아요. 그럼 여기 보내야 될 게 있어요. 서류를 보내야 되는데 여기 여러분 빠뜨리면 이제 여러분들 지원 접수가 아예 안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셔야 여러분들 시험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일 차 전형 여러분 필기, 필기 전형이 가장 꽂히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 되시고, 물론 특별 전형은 여러분 필기 안 보셔도 되는데 일반과 특별을 같이 복수로 지원 가능하시기 때문에 일반 전형으로 보시는, 일반 전형도 보시는 친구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나오면 바로 에이아이 면접과 이런 신체검사 면접, 이때 굉장히 바쁘죠. 요거 준비 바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뭘 준비하셔야 되냐면 마지막 요 관문까지 통과하셔야 돼요. 이 차 전형 합격자 발표 났다고 해서 그냥 여러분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서류 제출을 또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인터넷 접수로 여러분 진행되기 때문에 서류 제출을 한번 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서류들을 업로드 하셔야 되거든요. 인터넷상에서. 이렇게까지 하셨을 때 여러분들 이제 공군 부사관으로 이제 최종 합격돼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조금 색다른 부분은 여러분 영어는 사라진 지가 오래됐죠. 그래서 이제 영어는 사라졌고요. 자, 근데 이제 어떤 것만 남았냐면 이제 국사. 국사도 한능검으로 이제 완전 대체. 자, 지금은 필기시험도 볼 수 있고요. 필기시험 또는 그 다음에 한능검 자격증을 동시에 제출하시면 필기 안 보고 한능검 자격증 대체가 돼요. 근데 이제는 언제, 언제, 언제 바뀌냐면 내년 여러분들 이십삼 년도 뽑는, 지금 이거는 이백사십오 기고 이백사십육 기부터는 완전 대체예요. 이제는 아예 이 시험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완전 대체니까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 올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능력검정 시험은 여러분 한능검이 없어지면 점수가 그냥 빵점 처리되는 거니까 이거는 진짜 지금 여러분들 내년 생각하고 있는 친구들은 한능검 꼭 따놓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능검 필수라는 얘기 말씀드리면서, 만약 이제 이백사십오 기에 한능검 없는 친구들은 필기시험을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이 필기 준비 열심히 하셔야겠죠. 자, 그런데 한국사도 한국사인데 일 교시에 가장 중요한 건 언어랑 자료 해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언어 자료 해석, 특히 자료 해석이 배점이 더 높기 때문에 정말 더 열심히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공군은 여러분 다른 공과 다르게 자료 해석이 여러분들, 어, 조금 난이도가 있게 나오고요. 또 하나는 학생들이 공군에는 좀 말리, 모-, 많이 몰리면서 커트라인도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언어랑 자료에서 중심으로 공부를 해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가점 있는 친구들은 이제 제출하시면 되는데, 필기시험에 총점이 부여가 되는데, 선생님 저 토익 없는데 가능할까요? 자, 일단 토익이 없는 친구들도 합격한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근데 그 친구들 다 분석을 해보면 언어랑 자료에서 그 다음에 공간지각 안정적으로 점수 나오고 상황 판단까지 점수가 나온 친구들, 자, 이렇게 필기를 잘 보, 봐야만 토익에 대한 가점 이런 부분이 좀 상쇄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필기시험, 공부는 사실 필기로 시작해서 필기로 끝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저희 군뜨교육연구소에서도 여러분 지금 지원서 접수부터 필기시험까지 약 오 주 정도 남았잖아요. 그래서 오, 육 주가 남은 시점에 군뜨 공군 부사관 분들에게 필요한 핵심 내용만 여러분 담아서 문제풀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교재와 그 다음에 여러분 강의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공군부사관 이백사십오 기 꼭 합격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저희 여러분들 교재 신청해 주시면 교재 발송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은 아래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쌤 교재 특징은 공군부사관에 많이 나오는 문제들 위주로 담았어요. 왜냐면 여러분이 지금 오 주, 육 주밖에 안 되는 시점에 전범위를 다 가져가는 그건 욕심이에요, 사실. 왜냐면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안 남은 상황에서 시험에 나오는 것들만 여러분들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 부분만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되시고, 실질적으로 여러분 열심히 따라와 주셨을 때 사 주면 완성이 되거든요. 근데 시험이 오에서 육 주 정도 남았으니까 나머지 일, 이 주는 여러분 복습을 하실 수 있도록 복습하는 시간으로 가져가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그래서 그렇게 보실 수 있고, 모르는 문제는 여러분 모르는 문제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 모르는 문제, 모르는 문제 잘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은 영상으로 다 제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교재랑 같이 교재 같이 가면서 영상도 같이 볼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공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필기, 그 다음에 에이아이 면접, 본 면접 이렇게 있는데, 본 면접이 저번 기수에는 화상 면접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에이아이 면접도 화상이잖아요. 자, 이거는 기계가 채점하는 거고요. 기계가, 기계가 들-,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는 이제 사람이 등장하지 않죠. 근데 에이아이 면접 말고 본 면접 같은 경우는 원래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처, 집 근처에 비행단에 가가지고 면접을 보기 실면접 직접 걸어가서 보는 면접이었는데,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이게 다 화상 면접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줌 같은 거 있죠. 그런 형태로. 그래서 면접관이 직접 눈에 보이고요. 내가 이제 카메라 촬영해가지고 직접 일 대일 대응해가지고 화상으로 보는 거였는데, 이번 시험은 이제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화상이가 되-, 화상이 됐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뭐 실제 면접으로 보러 갔든지 면접에 대한 그 기준, 그 다음에 기본적인 질문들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자기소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성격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공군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여러분 잘 챙기면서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크게 여러분 개략적으로 설명드렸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군 이백사십오 기 일정이 나오면 다시 유튜브 통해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셔서 영상 올라가는 시점에 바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오늘도 군뜨였습니다.